예, 반갑습니다. 저는 경북 산림관광 홍보 코디네이터 김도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경북 칠곡군에 위치한 국립, 어, 칠곡숲체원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한국산림복지진흥원에서 운영하는 기관으로 숲과 함께 국민의 행복을 키우는 산림복지 전문기관입니다. 모든 국민이 산림복지 서비스를 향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자, 오늘 이 멋진 곳을 저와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 저수지 둘레로, 어, 숲속 데크길이 아주 잘 깔려져 있거든요. 일명 수변 데크로드라고 부르죠. 예, 이렇게 가을 낙엽의 정취, 가을의 정취와 함께, 아, 걸어본다면 참으로 낭만적인 느낌을 갖게 되실 겁니다. 네, 이 수변 데크길을 한 바퀴 돌고 오면은, 어, 등산로도 있고 저 숲속 교실도 보이고, 예, 예, 아기자기한 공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나무들도 수고가 높고 건강하게 튼튼하게 잘 자는 것이, 예, 건강한 느낌이 많이 묻어나는 거죠. 아, 여기 등산로 코스 안내도가 있네요. 자, 일단 현 위치 제가 있는 곳이 수변 데크 옆이고, 자, 우측으로 계속 따라가면 숲속 교실이 나오네요. 예, 저 위에는 어, 행정동, 식당, 강당동, 숙박동이 있고, 음, 그 다음에 계속 올라가면, 예, 숲속의 집도 나오네요. 이곳에서, 어, 일 박 이 일 친구들과 고기도 구먹고 인생 얘기도 도란도란 나누고 신나게 힐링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어, 제가 최근에 관심을 갖고 있는 이 표고, 표고목이 있네요.
어, 여기는 유아들을 교육을 위한, 어, 교육용으로 이 뭐라 그러죠? 뭐 표고 종자를 접종한 표고목이 지금 이렇게 숲속에 누워져 있네요. 얘들은 접종한 지 일 년 뒤면은, 어, 버섯이, 어, 이쁘게 피어난다고 합니다. 저도 산에 나무를 자르면서 이 표고버섯을 재배하는 것이 하나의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어, 가족 단위로 와서 이렇게 걸으면서 도란도란 얘기도 하고, 예, 즐거움을 만끽하고 있군요. 네, 저쪽 산 골짜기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강당동도 있고 식당동도 있고 교육을 받으면 밥도 맛있게 먹고, 예, 즐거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이, 어, 수변 데크길, 저수지 둘레의 수변 데크길 전경이었습니다. 네, 이곳은 숙박시설 같은데요. 어, 아담하게 이쁘게 잘 지어진, 어, 아주 카페 공간 같은 숙박시설이 잘 진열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시설지구 수변 데크길 있는 곳을 지나서, 어, 계속 올라가면 유아숲체원이 나온다고 하네요. 우측의 다누리길은, 어, 등산로가 일단 폐쇄가 되어 있어서 오늘은, 어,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어, 토리숲체원, 체험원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 예, 야외에 피크닉을 하는 사람들도 보이는군요. 네, 이름이 정확하게 토리 유아숲체험원이군요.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을 쫓아가다 보니까 어떻게 달리는지 상당히 숨이 좀 차지만 즐겁습니다. 자, 이렇게 숲속 산으로 둘러싸이고 이렇게 아름다우고 멋진 힐링이 되는 곳이 있다니 참 놀랍습니다. 아래 이 낙엽 밟는 소리, 낙엽 밟는 소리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국립칠곡숲체원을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그래. 자, 이곳이 아이들 숲체험 교육을 시켜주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숲체험 활동 시 지켜줄 사항이 적혀있네요.
우리
네. 아, 진짜 도심지 아이들은 이런 공간에서 뛰어놀면은 상당하게 자유를 만끽하고 창의적으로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진 구조물이네요. 네, 아래에는 어, 어, 펜션 같은 것들이 많네요. 아, 이쪽은 온놀이 숲이라 그래서 뭔가 숲과 함께 놀 수 있는 체험 공간이겠죠. 가을의 끝자락이어서 일단 낙엽이 많긴 많은 관계로 마냥 뛰어놀기만 해도 즐거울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멋진데요. 이렇게 산속에 저런 그림 같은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다니. 아, 저기서 숙박을 하면은 잠도 잘 오겠고, 아, 바비큐 맛도 뛰어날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이 토리 유아숲 체험원이군요. 입구부터가 아주 어, 아기자기하게 특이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일단 터널 같은 집을 지나서 낙엽을 밟으면서 아, 온누리 숲체험원 전체를 왔다 갔다 하면은 상당히 힐링 될 것 같군요. 낙엽 밟는 소리가 정말 끝내줍니다. 아, 이런 산에서 진짜 라면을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아이용 짚라인을 아주 잘 타고 있네요. 아, 집 와이어. 재밌네. 잘 탄다. 오, 대단한데 타잔 같아. 오, 네, 정말 끝내주기 재밌는 곳이군요. 저도 타고 싶지만 무게가 많이 나가서 못 탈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립칠곡숲체원 정말 아기자기하면서 가족 단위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멋진 숲 체험 교육장입니다.
네. 아, 다람쥐를 위한 도토리 저금통도 있네요. 어, 여기에 도토리를 저금해 주세요. 다람쥐의 부족한 먹이를 공급하는 식량 창고가 될 수 있어요. 아이고, 야, 저축했네.
네, 여기에 근처에 정말 있어. 아!
어, 그래. 아주 착하다. 그래, 많이 저축하도록 해요.
네.
네. 산 군데군데 이렇게 데크가 있어서, 어, 널찍하게 많은 가족들이 모여서 즐겁게 놀다 갈 수 있겠군요. 네. 네. 오백일 호 백장이, 오백이 하늘소 등 많은 펜션들이 이렇게 산과 어우러지면서 잘 지어져 있습니다. 아, 이런 집 한 채 얻어서 별장으로 삼고 싶네요. 네. 오늘 국립칠곡숲체원, 어, 곳곳이 다 낙엽으로 뒤덮였고 늦가을의 정취를 최고로 만끽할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언제 한번 여기서 산림복지 서비스와 산림교육을 좀 받아보고 싶군요. 이렇게 멋진 공간을 잘 가꾸고 만들어주신 임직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Would you come running if I called you?